반갑습니다. 에이아이로 세상을 혁신하는 삼산텍 대표 서달미입니다. 네, 정답은 다르답니다.
안녕하세요. 네, 효건이 뚝배기 브레이커고요. 네, 게임 이름은 효건이 뚝배기 브레이커예요. 만든 이유는 효건이 놀리려고 만들었고요. <laughs> 게임 원리는요. 어, 어, 아, 이 방향키로 문어를 움직여가지고 어, 팻말을 피하면 됩니다.
한 개만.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쌤 저기 욕 써져 있는데요?
근데 아, 이거 근데 게임이
아, 갑자기 써있습니다.
욕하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아주 좋았죠?
만 원에 사겠습니다.
저 이름은 김경훈이고 게임 이름은 총피하기입니다. 만든 이유는 재미를 위해 만들었고요. 게임 원리는 점프하면서 총알을 피하는 겁니다. 내 게임에서 내세울 점은 어, 잘 만, 잘 만들었습니다.
물리 엔진이 이상해요.
아, 게임을
물리 엔진 좀 고쳐주세요.
아, 게임 봐봐, 봐봐, 봐봐.
이건데?
시작해봐.
좀 이상한데요?
야, 그리고 스토리도 안 맞는데?
아, 안 봐. 저
야, 뱀파이어인데 왜 사람이야?
뱀파이어가 총으로 죽었나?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려워?
총알이 언제부터 저렇게 컸지?
난이도 상입니다.
야, 총, 야, 총, 야, 총보다 총알이 커.
자, 이렇게 하면 얘들아 사랑은 목숨이 하나잖아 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잘했죠? 박수! 네, 여기 앞에서 발표.
이 엔트리를
어, 제 이름 홍나연이고 게임 이름 벽돌 깨기입니다. 만, 만든 이유는 재밌으려고 만들었고요. 게임 원리는 어, 공이 여기 벽돌을 여섯 개가 있는데 벽돌을 깨고 어, 여섯 개 깰 때까지 바닥에 닿지 않으면 됩니다. 어, 내세울 점은 시작할 때마다 이 벽돌이 바뀐다는 점입니다.
박수! 자, 이렇게 잘 만들었고요.
그 정도.
언제요?
자, 여기 개발자 닉네임부터 발표해 주시면 됩니다.
수요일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태현이고요. 이 게임 이름은 폭탄 찾기라는 게임이고요. 만든 이유는 그냥 재밌으라고 만들었고, 게임 원리는 이 탱크가 이 미로를 통해 가지고 폭탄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제 게임에서 내세울 점은 이 벽에 닿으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자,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어, 느려.
내기야 느린 거야.
탱크는 원래 느려.
아니, 그건 아닌데.
현실 반영 게임인데.
야, 한 번씩 누르지 마.
꾹 눌러 그냥. 오.
오.
피하고 폭탄 다음은 폭탄 찾기. 자, 여기서 변화가 없네요.
중앙까지 가야 돼.
중앙까지 가야 돼. 중앙까지 가야 돼.
아, 여기 뭐라고 써졌어요?
완료.
아, 완료 완료. 오, 잘 만드셨네요.
오.
아, 박수.
오, 샌드.
네, 빨리 나오세요. 아직 시작도 못했어.
아직 시작도 못했대.
자, 빨리.
네. 다 못 만들었어요?
어, 뭐야?
자, 자, 개발자 닉네임부터 이제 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거 맞췄네.
뭐, 별거 없잖아.
네, 개발자 닉네임 이정민이고요.
아무것도 못했네.
게임 이름은 전기 사보타지고요. 만든 이유는 어, 어몽어스를 못 하시는 분들 이걸로 연습하라고 한 거고, 게임 원리는요?
하드름이 연습해야지.
어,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이걸?
야,
아무튼 버튼 같은 걸 누를 때마다 켜지고 꺼지는 건데 게임에서 내세울 점은 아직 다 못 만들어서 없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아니, 들어가지 마시고, 자, 이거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 아직 시작도 못했다고. <laughs> 이거 맞추느라고 거의 세 시간 냈어.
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정답.
죄송합니다.
됐어야 되는데.
앞에 나와서 설명해 주시고.
뭐야, 왜 내 거?
콜이 있는데.
게임 이름은 승부차기이고 제 이름도 제 이름은 정지윤이고
제 이름도
어, 마우스를 클릭해서 골대에 닿으면 골을 만 골을 말하는데
개발자님 버그, 개발자 버그, 개발자님 버그 찾았어요.
게임에서 내세울 점은 그 공의 속도가 계속 달라져요.
어, 잘 만들었죠? 자, 박수.
와, 와, 분위기 마음에 든다. 아, 그래, 저거야.
여기 있어요. 개발자 이름은 김가영이고 게임 이름은 바운스볼이고 만든 이유는
아,
와.
오랜만에 다시 어렸을 때 했던 게임을 해보고 싶어서 만들었고, 게임 원리는 말 그대로 옆에 마우스 키랑 화살표를 이용해서 공이 움직이다가 동전을 먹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내세울 점은
와.
맞습니다.
코인에서
모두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와.
잘했죠?
아, 아, 아.
준비. 말, 말씀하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김우영이고 게임 이름은 말 그대로 산소 사보타지고 만든 이유는 이제 어, 어몽어스에서 산소 사보타지가 계속 걸려가지고 짜증나서 만들었고 게임 원리는 이제 초시계가 총 이십 초 정도 되고 그 안에 산소를 산소 사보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쳐야 합니다.
이, 이거는 수행 내용이었기도 하죠.
오!
야, 잘했다.
야.
오! 박수!
그게 되지 않냐?
어, 글자 틀리면, 우영아, 글자 틀리면 없어져?
아, 잘했.
네.
글자 틀리면 없어진대요. 다시 한번 해줘봐.
다시 해봐.
틀려봐요, 틀려봐.
예.
어, 뭐야, 왜 초식이 안 가냐, 저거 원래 가는 거 같은데.
자, 몸 변화가 있죠?
야, 근데 잘했다.
야, 너 아까 전에는 글자 초기.
근데 잘했습니다.
야, 잘했다.
아, 잘했다.
자, 이거 설명해 주세요.
아니, 코딩보기 내가 할 수 있어.
어? 아, 잠깐만.
아, 먼저 제 이름은 이준기고요. 이제 게임 이름은 이제 정보 강의 썸네일 강의고요. 그리고 만든 이유는 관심을 받고 싶어서 만들었고요. 게임 원리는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delay 천하고 삼, 일 한 다음에 이제 정보장을 출력해 주는 겁니다.
강의가 너무 어렵습니다, 선생님.
아,
아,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슬래시 두 번, 슬래시 두 개.
아 이거 처음부터요?
네.
어, 잘못했다.
자, 얘들아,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어디가 궁금해요?
다요.
잘해요. 자, 처음부터 설명해 주세요.
아, 일단- 일단 엘시디는 아니 조용히 하세요. 엘시디 아니 조용히 하세요. 하나 아니에요. 위로 올려보세요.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올려달라요.
올려주세요. 아 진짜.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올리시면 여기 header 있고요. header는 그냥 코딩하기 편하게 넣어주는 거고요. 여기 밑에 보면요. 아니 내려주세요. 네, 아, 아, 아. 네, 여기 보시면 일단 엘시디가 일단 픽셀 같은 이제 화면 같은 거예요. 화면. 화면에다 이제 글자를 띄워주는 건데 이제 엘시디 init은 일단 엘시디 초기화 해주고 엘시디 백라이트는 뒤에 불을 켜주는 거고요. 이제 엘시디 begin 십육 콤마 이 저기 있는데요. 이제 열여섯 칸에 두 줄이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엘시디 프린트가 이제 엘시디에 프린트를 해주는 겁니다. 끝났습니다.
박수.
아, 이해 돼요?
자, 실제로 되는 게 있나요?
아, 되는데 이제 가지고 올 수가 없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뒤에 보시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김다. 김다 아직도 안 했어.
샌드박.
일단 그 날아가서 그 문제 수준이 이제 조금 어려울 텐데 맞추실 수 있어요.
조금 조금이 아닌데요?
자, 삼 번, 삼 번. 카이사래요?
카이사랑 어? 어 틀리면 꺼져요.
아, 퀴즈 퀴즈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왜?
아,
어! 못해놨나봐. 조금이라도 틀리면 자동으로 꺼져.
너무 예민한데?
아 이거만. 어, 쌤 됐어요.
자, 이제 카이사랑 또 시즈하무라 불리는 암호를 어떤 방식으로 복구하냐고 나와 있는데 어,
저도 안 꺼져요. 저, 저 마우스가
정답 삼 번!
내용을 알파벳별로 일정 거리만큼 밀어서 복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해요.
이 번, 이 번으로 해주세요.
이 번이나
이 번. 자, 다음 단계 가라고 나오죠. 이제 맞춰주시고요. 이게 아마 암호를 해독할 때 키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어, 키는 이제 암호를 풀기 위한 핵심 가벼운 방법과 삼 번입니다. 다음에 한번 넘어가서 아킨 암호에 대한 설명도 오른쪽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 나오는데 어,
문제가 다 쩌래.
아킨 암호를 문자의 추격 패턴을 이용해 해독한다라고 한번 적어주세요. 암호에 쓰인 알파벳의 성수 빈도 중 가장 많이 쓰인 알파벳은 이일 거예요.
어, 개발자님 코드 한번 보여주세요. 코드.
코드요? 네, 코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 무슨 언어로 했는지도 알려주시고 어떻게 짜는지 말해주세요.
언어는 이제 비에이티 확장자로 썼고요. 어, 그냥 문자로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와, 간단하다.
위에 올려보시면은 어, 여기 컬러 영 에이라 하면은 바탕화면의 색을 검정색으로 지정하고 글자 색을 초록색으로 지정해 주시는 거고, 타이틀 환영합니다는 그 씨엠디 창을 띄웠을 때 제목이 환영합니다라고 뜨는 거고요.
너무 간단해.
그래서 시작하기, 게임 방법 이런 거 그냥 뜨는 거고, 만약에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요.
와.
하나 다 설명할까요?
그 조건 하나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세요. 조건 하나만.
자, 여기 씨알피 command는 쓰리라는 게 있는데 command 쓰리는 함수명, 함수값이고, 이 올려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그래서 만약에 command 쓰리에 대한 입력값에 대하여 하나하나 다 출력해 주는 건데, 첫 번째는 다 틀린 걸로 가고, 두 번째는 정답으로 가고, 세 번째는 틀린 걸로 가고, 네 번째는 틀린 걸로 가는 겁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제
주소하세요.
주소값을 지정해서 만약에 틀리는 거, 네 번째 틀리는 거에 맞다면 오답입니다. 어, 이름이 다시 다음 단계 어, 재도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뜨고 어, wrong 쓰리를 입력받아가지고 다시 다시 풀지 아니면 매뉴얼 같이 정해주시고, 만약에 correct, 그러니까 알바, 올바른 정답을 받았다면 이제 엔엘 포라는 함수를 입력받아서 맞았으면은 레벨 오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틀렸으면 매뉴얼로 가는 그런 코드입니다.
자, 박수!
토마토 화이팅 이게 낫지 않냐?
아, let's go. 오케이.
뭐 어떻게 할 건데?
Let's go. 오케이.
Let's go 같이 한다고?
네, let's go. 아, SWAT. 오케이.
너가 let's go랑 SWAT 같이 한다고?
Yes.
다 해봐 해봐.
진짜 이상하. One. Let's go. 아, 뭐야, 씨.
다시 다시 다시.
쌤 못하겠어요. 쌤 못하겠어요.
에이, 다시, 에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One, two. Let's go. SWAT. 어.